마공학판 제리를 해볼까요? 마공학판이 버프를 먹었던데요. 마공학판은 제리가 먼저야. 제리가 먼저 가줘야 돼. 마공학판은 순서가 그게 맞아. 무려 공속 이십 퍼센트 추가 이속 오 퍼센트가 올랐다는 점. 이건 이제 제리를 안 하면 범죄다. 제리를 안 할 수가 없다. 근데 진짜 너무 대폭 상향인데? 마공학판을 가는 사람이 그렇게 없-, 녹턴은 그럼 얼마나 좋아지는 거야? 원래도 갔는데. 이어폰 끼고 잤어? 이어폰 끼고 왜 자냐? 방장이 지금 돌발성 난청으로 인해 귀를 잃을, 잃을 뻔했다는 걸 듣고도 이어폰을 꽂고 잠을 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넌 귀 자르자. 이 폭력적인 위치는 뭐죠? 아니 잠깐만, 그렇게 해서 선푸시를 <laughs> 가져가는 거야? <laughs> 진짜예요 이거? 아니 무슨, 처음 봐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가능하다니. 아, 자르반이라서 케인보다 바텀에 빨리 도착하겠지요. 아, 이거 역으로 샤코 노렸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와라, 그만. 미치겠어 그냥.
와, 이게 분신? 분신 컨트롤 뭐야? 아, 이십 초만 버티면 또 궁 on이긴 해. 이십 초 후에 기가 막히게 자르반이 bottom에 도착하겠네?
적을 처치.
이게 마공학판의 장점을 이용한 턴 계산이랄까? 저는 궁쿨이 돌아버린 모습? <laughs> 나온 상대 입장에선 궁쿨을 계산할 수가 없네. 그거예요. 그게 이 마공학판 제리의 핵심을 찌른 거예요.
포탑이
자, 궁 또 돌았죠? 그냥 어지러운 거야. 제리 궁쿨이 이렇게 빨리 도니 나 원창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상대 입장에선? 그냥 눈 마주치면 궁이 있잖아. 라인 복귀할 때마다 궁이 있다고 나는. 근데 궁 켰을 때 파워가 너무 세. 체력도 많지요 마공학판은.
학살 중입니다.
방금 플레이가 뭐였냐? 혹시 설명해드려야 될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렸다.
적을 처치.
그냥 심리의 마술사. 그냥 플래시 지를 것 같더라. 그러니까 방금 뭐였냐. 일단 첫 번째 자르반을 조우했을 때 일단 마공학판을 켜. 그럼 이동 속도가 무려 이십 퍼센트가 오르는 거야. 벽을 먼저 넘어버리면 이큐 궁에 죽기 때문에 궁으로 일단 기창을 한번 제끼는 거죠. 이속을 받아서. 그리고 이큐가 빠지니까 벽 넘기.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하나 더 남았어. 두 번째 레슨 하나 더 있어. 레넥톤이 미니언에 E 지르자마자 이건 플래시다 싶어서 뒤로 바로 대시 갈겨버리기. 여기까지. 아, 근데 마공학판 제리 진짜 괜찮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것도 그냥 깡 궁 쓰고 가면 이속 때문에 평타 거리가 닿아요. 그러니까 이속 때문에 그냥 이알 쓰고 들어가도 평타가 계속 닿는다. 그게 핵심이에요. 핵심. 이 마공학판을 의도적으로 딱 켜가지고 그걸 활용할 수 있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바로 못 먹었네. 아까워라.
더블.
아웃솔 텔 위치가 너무나 성급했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트위치한테 선빵 맞으면 좀 위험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능? 오, 모데가 되게 든든하구나 우리.
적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겼다.
적
지지. 이거는 트위치를 몰아낸 캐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노틸러스의 야스오 피오라 조합 진짜 창의적이네 우리. 옛날에 고레카와라는 사람이 고레카와 노틸러스 매드무비라고 치면 한 십이, 십이 년 전 영상 나올 듯? 플래티넘이시라고? 와, 진짜 열심히 했나보다. 옛날에 브론즈였는데 오십 대 플래티넘? 아우 찰져 이런 거죠. 슛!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좀만 더 오면? 좀만 더 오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그런 귀여운 무빙으로는 피할 수 없어요. 이게 마공학판 제리거든요. 돈 키고 맞다이 절대 안 줘. 그냥 절대 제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동 속도로 따라가서 Q를 신중하게 쏘면은 무조건 죽죠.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마공학판 이동 속도가 사기라니까? 정면에서 일단 키고 들어가면 평타가 계속 닿는다고. 무슨 말인지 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대놓고 들어가는데도 죽는 거야. 그래서. 맞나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기껏 살려줬더니 게임을 터트리러 날아가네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소야 진짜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퍼스트
플래시가 없구나. 썼구나. 니 뭔데? 쇼기? 아, 배리어. 아니 샤코야, 올라가서 너 활, 활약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를 때리지. 포커싱이 좀 걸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관통의 영크는
더블 킬.
아씨, 누구세요? 아, 야소 위치는 몰랐어.
학살 중입니다.
샤코 이 자식 열받게 하는데 사람? 내가 야소였으면 방금 모니터 쳤다.
포탑을 정스
<laughs> 야소 레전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깨찌롱.
남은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